여보, 저번에 우리 엄마가 한 말 기억하고 있지? 회사에서 잘 찾아보고 있는 거 맞아?
장모님이 무슨 말씀을 하셨지? 하도 나한테 잔소리를 많이 하시니까 무슨 말을 들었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네.
뭐? 우리 엄마가 잔소리를 언제 했다고 그래? 그냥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걱정 좀 했을 뿐인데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니야, 그냥 농담으로 한 소리지. 근데 진짜 어떤 거 말하는 거야? 미안한데 기억이 잘 안 나네.
당신은 나랑 우리 엄마가 하는 이야기를 기억을 잘 못하더라. 평소에 귀담아 듣질 않으니까 그렇지.
그런 거 아니라니까. 최근에 하도 들은 이야기가 많아서 까먹은 거야. 운전 조심하라는 소리도 하셨었고, 빨리 애 낳고 청약 넣으라는 말씀도 하셨었고.
그거 말고 내 동생한테 남자 소개시켜달라고 했잖아. 당신 다니는 회사에 괜찮은 사람 있다며?
아, 처제? 맞다. 내가 그랬었지? 깜빡했네. 우리 회사에 아직 장가 안 간 삼십 대 남자들 많이 있지. 근데 처제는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해?
내 동생은 아직 어리잖아.
스물아홉이면 완전 어리다고 말하긴 좀 그렇지 않나?
아니, 이십 대면 어린 거지. 무슨 이십 대 초반이길 바래?
그래, 당신 말이 맞긴 하지. 그러니까 어떤 스타일 좋아하냐고.
내 동생은 아직 외모 많이 보더라. 남자 얼굴도 많이 따지고, 키도 좀 커야 돼. 살찌면 안 되고. 직업은 어차피 당신 다니는 회사 정도면 충분하니까 다른 건 상관없을 것 같아.
맞아, 처제는 원래 차은우 같은 남자 좋아하지? 근데 그 정도 잘생긴 남자는 우리 회사에 없는데. 아니, 한국에 몇 명 없을걸?
그건 이상형일 뿐이고, 현실적으로 말이 된다고 생각해? 적당히 키 크고 잘생긴 남자 있잖아. 운동도 좋아하고 자기 관리도 잘하는 남자. 간단하지?
그렇게 간단한 문제는 아닌 것 같긴 한데. 아무튼 한번 찾아볼게. 우리 회사에 그런 사람이 있었나? 있더라도 만나는 여자가 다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큰 회사니까 한 명쯤은 있을 거 아니야? 성심성의껏 좀 찾아봐. 괜찮은 남자 소개시켜주면 우리 엄마가 당신한테 한턱 쏜다잖아.
알겠어. 한번 물어볼게. 저희 처가는 완전 여자들 목소리가 너무 큰 집안이에요. 장인어른은 집안에서 세 여자들에게 눌려 찍소리도 못하고 기죽어 지내시고, 저 역시 결혼하고 난 뒤에 처갓집 갈 때마다 말 한마디도 못합니다. 일단 장모님이 엄청 목소리가 크시고 말씀도 많으신데 우리 아내나 처제까지 장모님 성격을 완전 빼다 박았습니다. 한 가지 다행인 점은 이 집안 여자들이 외모가 좀 뛰어난 편입니다. 장모님도 연세에 비해 젊어 보이시고 제 아내와 처제도 키가 크고 예쁜 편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성격이 워낙 괄괄해서 제가 아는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시켜주기가 참 애매하다는 점이에요. 제 아내는 결혼 전에 본인의 성격을 잘 숨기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속아서 결혼했지만 이제는 그 집안 여자들 본 모습을 제가 다 알고 있잖아요.
괜히 주변 사람들 소개시켜줬다가 나중에 무슨 원망을 들을까 싶어 처제한테 남자를 소개시켜 달라는 부탁도 애써 모른 척 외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우리 부서에 친한 후배 사원을 소개해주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오늘 저녁이야. 처제한테 준비 잘하고 나가라고 해. 그리고 그 친구가 여성스럽고 차분한 스타일 좋아한다고 하니까 처제한테 너무 입 많이 열지 말고 조용히 이미지 관리하라고 말 좀 전해줘.
내 동생 정도면 여성스럽지 무슨 소리야. 남자는 정말 괜찮은 거 맞지?
맞다니까. 우리 회사에서 가장 잘생겼어. 키도 나보다 크니까 아마 백팔십오 정도는 될걸?
알겠어. 동생한테 전화해서 잘해보라고 말해줘야지. 이번에는 진짜 괜찮은 사람이었으면 좋겠는데. 내 동생도 내년에는 결혼해야지.
너무 처음부터 잘하려고 하지 말고 부담없이 하루 놀다가 오라 그래. 처제는 얼굴이 예쁘니까 입만 다물고 있으면 잘 될 거야.
왜 자꾸 분위기 좋은데 초를 치고 그래? 내 동생 정도면 성격도 괜찮은 편이야.
알겠어. 아무튼 약속 시간 너무 늦지 말라고 해. 나도 나름대로 신경 써서 소개팅 주선해주는 거니까. 마음에 안 들어서 잘 안 되더라도 끝까지 매너 있게 해야 돼. 안 그러면 나 회사에서 완전 우스운 사람 된다.
알아서 잘하겠지. 걱정도 팔자다 진짜.
하도 자기 동생 남자 소개시켜달라 졸라대길래 정말 괜찮은 후배로 자리를 만들었어요. 저보다 나이도 네 살이나 어린 친구인데 혼자 자기개발 공부도 정말 열심히 하고 평소에 술, 담배도 전혀 하지 않으며 운동을 열심히 하는 진짜 남자가 봐도 멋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얼굴 엄청 따지는 우리 처제가 보기에도 마음에 들어할 거라 생각해서 소개팅을 주선한 건데 의외로 욕만 먹고 말았어요. 두 사람 벌써 끝났나 본데. 식사만 하고 헤어졌나 봐.
잠깐만, 동생한테 한번 전화해볼게.
왜 벌써 헤어졌지? 서로 마음에 안 들었나? 잘 어울릴 것 같았는데.
아, 진짜 밥도 안 먹고 끝났다잖아. 대체 어떤 사람을 소개시켜 준 거야?
아니 왜 그렇게까지 마음에 안 든대? 진짜 키도 크고 얼굴도 잘생기고 멀쩡한 사람 소개시켜준 건데? 우리 회사에도 그 친구 좋다는 여자들이 한두 명이 아니야. 근데 사내연애 하기 싫다고 해서 내가 특별히 소개팅 주선한 거거든.
외모는 마음에 든대. 키도 크고 운동도 열심히 한 것 같고.
근데 왜? 뭐가 문제래? 우리 회사 다니는 사람이면 괜찮다고 했잖아. 나름 연봉도 많이 받아.
알지. 근데 아무래도 연애만 할 게 아니라 결혼을 전제로 만나는 건데 집안을 안 볼 수가 없잖아.
집안, 그게 무슨 소리야?
집안도 크게 문제될 거 없을 텐데.
아니, 그 남자 아버지가 얼마 전에 회사 은퇴하셨다며. 은퇴하시고 지금 건물 관리인으로 일을 한다는데 부모 노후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사람이면 좀 곤란하지. 아무리 자기가 돈을 많이 벌어도 부모한테 계속 돈이 나가면 곤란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건물 관리인이라니? 처제가 뭐 잘못 들었겠지.
아니야, 당신도 잘 모르고 있었나 보네. 그 남자 아버지가 몇 년 전에 은퇴해서 지금은 건물 관리인으로 일한다니까? 내 동생이 혹시나 해서 그게 어떤 일 하는 거냐고 물어봤는데 건물 청소도 하고 고장난 곳 있으면 고치기도 하고 그런 거라더라.
아니, 그래서 저녁도 같이 안 먹고 커피만 마신 다음에 일어났다고? 진짜 너무하네. 기껏 어렵게 소개팅 자리 만들어줬더니 최소한의 예의는 있어야지.
당신이 내 동생한테 예의가 없는 거야. 우리 엄마도 그 이야기 듣고 완전 황당해하더라. 어떻게 건물 청소하는 집안을 소개해 줄 수 있냐면서.
건물 관리인으로 일을 한다는 게 청소부나 경비원으로 일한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건물 관리를 한다는 거지. 걔네 아빠 증권회사에서 센터장으로 일하시다가 은퇴하시고 건물주로 놀고 먹는 건데 무슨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건물주라고? 그냥 경비원이 아니고?
그래, 걔네 부모님도 건물 갖고 있고 그 친구도 자기 건물 하나 있어. 진짜 답답하다 정말.
가만 있어봐. 내 동생 보고 지금 바로 돌아가라고 할게. 아직 택시 안 탔을 거야.
이미 늦었어. 벌써 그 친구는 집에 가는 중이래. 아니, 밥이라도 먹으면서 말이라도 천천히 들어볼 것이지. 초면이고 너무 자랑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그렇게 돌려서 이야기했을 텐데.
아니, 그 사람이 좀 이상한 거지. 부모님 뭐 하시냐고 물어봤는데 계단 청소한다고 대답을 하니까.
실제로 아침마다 직접 청소도 하신다더라. 아, 몰라. 나 월요일에 출근하면 쪽팔려서 어떻게 얼굴을 들고 다니냐?
그러지 말고 한 번만 다시 자리를 만들어봐. 그땐 너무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일어났다고 하면 될 거 아냐.
됐어. 걔가 바보도 아니고. 이제 우리 회사에 소문장 날 테니까. 앞으로 나보고 소개팅 시켜달라는 소리는 하지도 말라고 그래. 내가 분명히 잘 안 되더라도 끝까지 예의 지키라고 했지.
아, 정말 짜증나네. 건물주면 확실하게 말을 했어야지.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뭐 결과는 이렇게 됐지만 차라리 다행이다 싶어요. 이제 우리 회사에서 저희 처제 소문이 다 나버려서 그 어떤 남자도 소개받으려 하지 않을 거거든요. 앞으로는 지금보다 처가와 거리를 좀 더 멀리 두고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아내 성격 정도는 감당하고 살 수 있는데 장모님이랑 처제는 진짜 좀 아니다 싶어요.
여보, 나 이제 우리 아들도 초등학교 들어갔으니까 다시 회사 다니고 싶어. 예전에 다니던 직장만큼은 많이 돈을 못 벌더라도 생활비 보탬은 되겠지.
그냥 우리 정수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는 집에서 살림이나 해. 아이한테 엄마가 얼마나 중요한데 옆에 같이 있어줘야지.
그건 그렇긴 한데, 나 집에만 몇 년 있으니까 너무 우울하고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서 싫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낮 시간만 잠깐 사무보조 구하는 데가 있어. 열 시부터 네 시까지만 일하면 된다고 하니까 정수 태권도 끝나기 전까지는 집에 돌아올 수 있단 말이야.
그거 해봤자 한 달에 얼마나 번다고. 집에서 그냥 편하게 있으면 안 돼. 내가 돈을 적게 벌어다 줘서 그런 거야?
꼭 돈이 문제가 아니잖아. 내가 대학까지 나오고 원래 하던 경력이 있는데 그걸 썩히면서 몇 년째 집에만 있는 게 너무 아까워서 그래. 지금은 사무보조 조금씩 하다가 정수가 혼자 학교 다녀올 수 있는 나이가 되면 다시 예전에 하던 일 시작할 거야.
나는 진짜 모르겠다. 왜 그렇게 일하고 싶어 하는 건지. 나보고 집에서 살림만 하라고 하면 너무 좋아서 펄쩍 뛸 것 같은데. 당신이 그렇게 하고 싶으면 어디 한번 해봐. 대신 집안일은 지금처럼 아무 문제 없이 다 해야 하고. 정수 보는 것도 소홀하게 하면 절대 안 돼. 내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집에서 살림만 하라고 할 거야.
알겠어. 당신은 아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 결혼하고 팔 년, 여섯 살짜리 아들 키우고 있는 삼십 대 후반의 여자입니다. 아들 태어나고 이 년 육아휴직 한 끝에 결국 직장으로 복직하지 못하고 그대로 집에 눌러앉게 된 케이스예요. 저희 남편은 연봉 일억 조금 넘게 벌고 있는 전문직이고 저는 육아휴직하기 직전에는 연봉이 사천오백 정도 됐었습니다. 사실 제가 나가서 일하지 않아도 남편 벌어오는 돈으로 충분히 생활은 가능해요. 거기에 결혼할 때 친정에서 집을 해주셨기 때문에 특별히 돈이 들어가는 곳도 없거든요. 남편이 서른 중반까지 공부를 하고 경력만 쌓느라 돈을 모으지 못했었고 시댁 상황도 어렵다 보니 결혼할 때 집은 친정 부모님께서 해결해 주셨어요. 친정도 좀 멀리 떨어져 있고 시부모님은 아이 봐줄 상황이 아니라서 지금까지 회사에 복직 못하고 계속 집에서 애만 보고 살림만 하고 있었던 거죠. 남편이 제가 밖에 나가서 일하는 걸 싫어하지만 언제까지 집에서 살림만 하고 싶진 않았어요. 저도 대학 나오고 멀쩡한 회사 다니고 있었는데 그 모든 경력이 다 사라져버리는 것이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었습니다. 겨우 여섯 시간짜리 사무보조였지만 사회생활 다시 할 수 있다는 생각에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 회사에 남자 직원들 몇 명이나 있어? 당신 쓸데없이 남직원들이랑 어울려서 다니고 그러면 안 돼.
그런 게 어딨어. 다른 사람들은 다 정직원이고 나는 사무보조인데 열 시에 출근하기 때문에 점심시간에도 남들 밥 먹을 때 난 혼자 일해야 돼.
회식 쫓아가고 그러는 거 아니지?
아니, 나만 네 시에 퇴근하는데 회식을 내가 어떻게 쫓아가? 빨리 집에 가서 우리 정수 공부도 봐줘야지.
괜히 일한답시고 남자들이랑 희덕대고 어울려 다닐 생각하지 말고 끝나면 제깍제깍 집에 들어가 있어. 아예 일을 때려치면 더 좋고.
그럴 일 없으니까 괜히 넘겨짚어서 이상한 생각하지 마. 회사 사람들도 나한테 별 관심 없고 나도 일하는 것 자체가 좋은 거지. 다른 이유 하나도 없으니까.
난 아직도 당신이 이해가 안 가. 집에서 편하게 놀면 되는데 뭐하러 기어코 나가서 일을 하겠다는 건지. 다른 꿍꿍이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뭐 하나 걸리기만 해봐.
내가 우리 아들도 있는데 대체 무슨 딴 마음을 먹어? 진짜 더러워 죽겠네. 이상한 상상하지 말고 당신 일이나 해. 남편은 제가 일을 시작한 뒤로 부쩍 의심이 늘어나더라고요. 예전 결혼 전에 연애하던 시절에도 제가 직장 동료와 업무적인 대화만 나누는데도 질투를 심하게 하고 삐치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이제는 제가 나이도 먹을 만큼 먹고 아이까지 키우고 있는데도 여전히 남편은 질투가 많은 것 같았어요. 황당하긴 했지만 남편 눈에는 내가 아직 아가씨로 보이는가 보다 생각하고 넘어갔죠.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편의 질투가 의심으로 변하고 점점 심해져서 의처증으로 발전을 하게 되더라고요.
당신 어제 낮 두 시에 뭐 하고 있었어?
일하고 있었지. 내가 그 시간에 하긴 뭐래?
아닌데. 당신이 어제 남자랑 같이 카페에 있는 모습을 봤다는 사람이 있는데 왜 나한테 거짓말해?
낮에 다들 점심 먹고 졸립다고 해서 회사 막내 직원이랑 둘이서 커피 사러 잠깐 나온 거야. 나 혼자서 그 많은 커피 못 들고 가잖아. 아니, 대체 누가 나를 봤다고 그러는데?
그건 당신이 알 거 없고 지금 그런 변명을 나보고 믿으라고 하는 거야.
아니, 변명이 아니라 그냥 회사 막내 직원이라니까. 나와서 십 분 만에 커피만 사들고 다시 사무실로 들어갔어. 날 봤다는 그 사람이 누군데? 당신 설마 진짜로 나를 의심하는 거야?
너가 떳떳하면 그만이지 왜 갑자기 화를 내고 그래? 그러니까 괜한 오해받기 싫으면 일하지 말고 집에 가만히 있으면 됐잖아.
내가 진짜 말을 말아야지. 쓸데없이 나 의심하지 말고 당신 일이나 열심히 해. 나는 아무리 뭐라고 해도 일 포기할 생각 없으니까. 한두 번 저러다 말겠지 생각했는데 남편은 전혀 그럴 생각이 없더라고요. 일주일에 최소 한두 번씩 저런 비슷한 소리를 하는 바람에 부부싸움을 하는 날이 갈수록 늘어났습니다. 내가 왜 이런 소리까지 들어가며 밖에 나가 돈을 벌어야 하는지 회의감도 들었고 다 포기하고 살림이나 하고 싶었는데 제 꿈을 이대로 포기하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 남편은 저한테 의심하고 잔소리하는 것도 모자라서 시댁 사람들에게도 제 험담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애미야, 너 요즘 정신을 어디에 두고 사는 거냐? 애 엄마가 집에서 애나 똑바로 보면 그만이지. 왜 밖에 나가서 사고를 치고 돌아다녀?
제가 언제 사고를 쳤다고 그러세요? 저 일 끝나면 바로 집에 돌아와서 집안일하고 있어요.
밖에서 남자 만나고 돌아다닌다면서? 내 아들이 돈 벌어다 주니까 먹고 살만해서 그러는 거야? 우리 집안에 바람 피우는 년은 절대 안 돼. 집에서 쫓겨나기 싫으면 당장 일 그만두고 집에서 살림이나 해라.
아니요. 저는 잘못한 거 하나도 없고 열심히 일한 죄밖에 없어요. 남편이 의처증에 걸려서 괜히 저를 의심하는 것 같은데 이런 소리까지 듣고 결혼 생활 계속해야 하는 이유를 모르겠네요.
뭐야? 너 지금 너가 잘했다는 거야? 밖에 나가서 남자한테 꼬리치고 희덕거리고 다녔다면서?
누가 그런 소리를 하는데요? 저희 남편이 어머님한테 그런 말을 하던가요? 저 진짜 하늘에 맹세코 우리 아들한테 부끄러운 짓은 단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그럼 내 똑똑한 아들이 거짓말하고 있다는 거야? 걔가 뭐가 아쉬워서 그러겠니? 아니 땐 굴뚝에 연기가 나겠어? 너가 처신을 똑바로 못하고 다니니까 내 아들이 집안 걱정해서 하는 소리지.
저도 어머님한테 이런 소리까지 들으니 너무 모욕적이네요. 차라리 이혼을 하면 했지. 더 이상 어머님 아들이랑 못 살겠어요.
너가 뭘 잘했다고 이혼이야? 내 아들만큼 착하고 성실하고 똑똑한 사람이 또 어디 있어? 지금까지 아들이 벌어다 준 돈으로 호의호식 해놓고서 뻔뻔하게 이혼해 달라는 거냐?
저 지금까지 호의호식 해본 적도 없고요. 남편이 벌어다 준 돈으로 아껴서 살림한 것밖에 없어요. 이런 의심받고 더 이상 살고 싶은 생각 없으니 그냥 이혼할게요. 저한테 다시 연락하지 말아주세요.
야, 너가 뭘 그렇게 잘났어? 내 아들이랑 헤어지고 바람 피운다는 그놈이랑 새로 살림 차리려고 그러지? 내가 너희들 가만두나 봐라. 전부 고소할 거야.
제가 살다 살다 고소 이야기까지 듣게 될 줄은 몰랐네요. 남편에게 이런 의심받고 더 이상 당신이랑 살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했고 두말할 거 없이 이혼해달라 했습니다. 남편도 시모가 말한 것처럼 자기랑 이혼하고 다른 놈이랑 살림 차릴 생각이냐며 화를 내고 난리를 치더라고요. 결국 남편이 저희 회사까지 찾아오게 되었고 그날 저랑 커피를 사러 갔던 막내 직원을 실제로 만나 이야기까지 하더니 모든 오해가 풀리게 되었죠. 저는 너무 쪽팔려서 더 이상 그 회사에 다닐 수가 없었고 남편은 뒤늦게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며 저한테 무릎 꿇고 용서해달라 빌더라고요. 제가 진짜로 부정을 저지르거나 그럴 생각이라도 했었다면 억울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제 나이 아직 삼십 대인데 평생 집에서 살림만 하며 늙고 싶지도 않고 앞으로 또 다른 직장을 다닌다고 해도 남편의 의처증이 없어질 것 같지 않습니다. 남편과 더 살다가 뭔가 큰일이 한번 날 것만 같아서 끝내 이혼하기로 결정했어요. 아이는 제가 키우기로 했고 남편에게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양육비를 따로 받기로 했습니다. 뒤늦게 진짜로 이혼 소식을 들은 시모가 저희 집까지 찾아와서 남편과 같이 잘못했다며 용서를 빌었지만 이미 제 마음은 굳어진 상황이었죠.
확실하지도 않은 일을 두 모자가 넘겨 짚으면서 저를 완전히 이상한 사람으로 만들어버렸잖아요. 부부 사이에 이런 믿음도 없이 어떻게 결혼 생활을 이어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더 큰 일이 생기기 전에 여기서 끝내고 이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